자, 어차피 여기서 이거 좀 해야 되기 때문에 레벨업 좀 하겠습니다 이제. 아, 또 사람 졸라 많네 진짜. 아, 안돼. 오케이, 컷. 아, 야. 아, 이거. 야, 졸라 핫해 여기 뭐야? 야! 와, 야, 씨. 달려! 저 이런 거 잘 발견 잘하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런 거 발견하는 거 마스터입니다 거의. 이러고 좀 있으면 아마 나만 잡고 있을 거야 얘네. 가운데 돌다가 그죠, 레이더 보고 바로 달려가는 거죠 이렇게. 바로 달아. 나 빨리 하고 갈게. 나 보내줘 빨리 하고. 척후병 기다리고 있나? 척후병. 아, 뭐야. 얘가 파티 했지 아까. 치유 28. 뭐 해줘? 같이? 알았어. 뭐 해줘? 이거 잡아줘? 귀엽네. 그렇지. 오케이, 나 완료. 잡아줄까? 오케이. 내가 고수인 걸 알고 이 친구 이거 벌써부터. 이게 바로 약육강식의 치유를 사로잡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. 치유들은 치유 성분들 이렇게 그 딜 잘하는 사람이 최고예요. 옆에서 벌써 반했어요 저한테 이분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좀만 있으면 아마 이 친구가 저한테 친추할 거예요. 이런 사람이 있었다 이러면서. 오케이 오케이. 뭐라 그런 거야? 감사 이런 거죠.
오케이.
뭔가 땅 땅 하는 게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. 아, 근데 친추는 안 오네? 원래 이러면 좀 부족했나? 저 친구가 너무 빨리 완시켜줬나봐 내가. 아, 원래 이러면 딱 친추 하나 오는데. 오, 왜 이렇게 세? 아, 뭐야 또. 뭐가 신나가지고 또? 아씨. 아, 나 이런 거 약해가지고 또 마음이. 어? 막, 뭐, 루표까지 해? 알았어, 알았어. 막 날 컨트롤 하려고 드는데, 이 친구? 그렇지. 그렇지, 이렇게 해야지. 아니, 같이 하는 거 아닌데, 이거. 씨. 아, 씨, 에반데.
야, 나만 돼지같이 씨 힐 받고 이거 뭐라 써줘야 돼. 아, 오케이. 아, 나 한국인이라고? Come. 나 한국인이고 어떻게 알아, 얘? 그라티. Here. 뭐 없는 척해, 그러면. 다 있구만. 너 이거 안 먹어도 돼? 룻. 이거 룻. 먹었네. 그렇지. Good. 아주 짧은 영어로 통하는. <laughs> 대충 알아듣는 겁니다, 이러면. 어이구. 너 죽었구나, 치우야. Bye. 아, 치우야. 너 그렇게 하면 내가 뭐 할 수가 없잖아. 아, 이 친구 이거 정말 사람 불편하게 만드네. 야, 난리 났어, 여기. 아, 내가 살리면 너 살리면 죽어, 친구야. 그 다음 죽어볼래? 소원이라면 들어주겠어. 와, 쿨하게 일어나는 거 보소? 나 모르겠다, 너는. 야, 무지성 그냥 쾌해. 하나 남겨뒀어, 이거 먹어. 하필 거기서 나왔네? 스바. <laughs> 저 안 착합니다. 지금 중국 여자라 그래서 잘해주는 거임. 원래 검성특 여치유한테 약함. 속박, 저는 이미 검성이 되어버린 거죠. 자기 어딨어? 자기야! 나! 자기 나 죽어! 다시 안 죽어. 이 새끼들 나만 때리는데? 자기 나 죽어! 도망치자. Come on. 룻. 뭐래? 뭐 하하. 뭐 일이 없다. 오케이. Just help me. 아주 치유 나오고 있냐고? 아니야. 졸라 예쁜 치유래. 졸라 예쁘대. 중국 미녀. 내 전용 치유라 키우자 앞으로. 오케이. 친구 등록. 넌 내 전용 치유해라 앞으로. 딱 보니까 일단은 치유의 기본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. 힐을 하는. 아, 미친놈들 이거 진짜.
아, 얘들아. 오케이. 일어났어? <laughs> 잘 일어났어? 뭐 팔급병이니까 뭐 사실 뭐 피해가 있지 않잖아. 야, 자신의 일보다 나에게 오는 뭐지? 자신의 힐보다 나에게 먼저 힐을 주는 그런 치유가 있다? 감동적인걸? 넌 춘자의 치유다. 이 정도 데리고 다녀야 검상이지. 남치유 특징이라고? <laughs> 뭔 소리 하고 있어. <laughs> 아, 거의 그 노래 아니야. 너만 보인단 말이야. 이 무게 견뎌내야 돼. 나에게 약간 침 흘리는 것 같은데 이 치유. 어떡하죠 여러분들? 이렇게 자기 정화도 안 하고 날 정화해주는데 다음 경로를 뭔가 같이 해야 될 것만 같잖아 이 친구랑. 야, 아, 어포까지 먹여줘 내가? 잘 먹어. 아, 어포까지 먹여줬네. 아, 집착이 좀 심해지겠는데 이제 더. 아, 여기 있네 바로 위에. 오, 그렇지. 야야야, 솔직히 나 그거 먹기 귀찮거든? 싫거든? 그냥 죽어라. 그냥 죽어라. <laughs> 아우, 야이씨. 위에 마돈 또 있어, 이 위에. 아, 야, 왜 그래, 너. 집착해. 일로 와. 아, 정화해라. 뻥. 컷. 아, 큰일 났다, 이거. 아, 치유 지금 눈에서 지금 막. 이검성 뭐지? 아니, 오비스에서 마도를 잡는단 말이야? 아, 이 새끼 뭐야? 왜 안 가? 근데. 아니, 뭔데? 안 되죠. <laughs> 안 돼요! 뭐야? 바로 알았어? 또 시작했네, 이거. 너만 보인단 말. 나 바로 정화? 바정? 바로 정화! 아, 내가 바로 할게. 좋아! 자기, 나 정화! 자기야! 자기, 그렇지? <laughs> 아누아르 또? 아누아르 또? 아누아르 또? 아, 자기야! 그렇지? <laughs> <laughs> 아르아르 타 아르아르 타 아르아르 컷! 이 새끼가 감히 어디? 실시간 연애 중이에요. 나 스마일 중 언제 생겼냐 이거? <laughs> 야! 스마일 중 생겼다. 이 남자 믿어도 되겠구만. 다 이런 거죠. 파장도 안 주는 거 보니 내 거라 약간 그 소유욕이 약간 있는 치유네, 이 친구. 아니 여러분들 게임에서는 상상만 해 그냥. 아, 오빠가 죽여줄게 여기. 어디야? 바로 어떻게 한다? 발목 잡아. 뛰어. 아, 나이스. 추. 근데 진짜 군말 없이 잘 따라다닌다. 그 다음 그 여행은 어디로 갈까? 뭐 루시안 되냐 이거? 어? 어, 나 튕겼다 이거. 튕겼어요. 안 돼! 아, 여자 안 꼬실게요 앞으로. 아, 죄송해요. 아, 뭐 그렇게까지 해요. 좀 호법은 안, 호법이 없어도 그 뭐 그냥 호법은 호법인데 치유가 있어요. 치유가 무조건 지금. 치유야. 이 치유한테 기대볼까? <laughs> What? 카사카. <laughs> 아이씨, 이거 어떻게 써? 보스. 우리의 그 한계. Yes. 보고? 뭐라는 건지 안 나와, 요즘에. 아, 온다네? 그래, 와, 그러면. 아, 또 미녀의 중국 여치유까지 꼬셨네. 아. 완성. 엑조리얼스. 자, 가보면 되면 편안합니다. I don't want any. 와. 아, 씨, 미쳤다. 써요? <laughs> 아, 씨. 말하는 거? 와. <laughs>